아, 이게 그 기계인가요?
네, 맞아요.
아.
사장님 유튜브 촬영 왔거든요.
네.
예. 뭐가 제일 맛있어요?
아, 화채, 화채?
아, 죄송해요.
아니, 아까부터 삼겹살 말씀하셨는데 화채가 제일 맛있어요?
네.
<laughs>
어, 그럼 지금 최대 매출 찍은 건 얼마 정도예요?
이번 달 팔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사장님이세요?
네, 맞습니다.
어, 되게 젊어 보이시는데?
네, 네. 스물일곱 살이에요.
무슨 사장님이신지.
부천역에서 이제 막짱야시장이라는 술집을 운영하고 있는 최재욱이라고 합니다.
어, 가게가 굉장히 크거든요.
네, 네, 제가 알기로는 한 칠십 평 정도.
월세가 상당할 텐데.
네, 네, 맞아요. 제가 오픈 이틀 전에 영업을 제한이 걸려가지고 네.
예.
엄청 힘들었는데 위드 코로나 하면서 못 갚았던 월세 같은 것들 지금 천천히 갚고 있고.
매장 한번 소개 좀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네.
둘러보면서.
굉장히 장점이 뭐냐면 비대면으로 주문할 수 있다는 점?
예.
되게 잘 해줘서 네, 여기서 주문을 하시고 빌지 나오면 그냥 서빙을 하는 느낌?
아, 이렇게 주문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인건비 절감도 되고 코로나에 있어서 되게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여기가 체인점인가요?
체인점은 아닌데 체인 사업을 되게 하고 싶어가지고 문의만 들어온다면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고 있어서
어, 왜 막장 야시장이에요?
여기를 그냥 제 인생의 그냥 마지막 장이다. 의미는 그렇게 지었는데 다른 술집에서 술 한잔 하고 있는데 어떤 손님이 와가지고 혹시 막장 아니세요? 친구가 아, 이름 바꿔야겠다. <laughs> 막장 아니냐고 그러니까 네, 약간 그런 느낌이어서.
아, 뭐 맞짱 뜨자 뭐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코로나 진짜 막 그.
맞아요. 오픈하기 이틀 전에 갑자기 영업 제한 걸려서 제가 트루먼 쇼 찍는 느낌, 누가 장난치고 있는
그 인테리어도 사장님 직접 아이디어 내신 거예요?
말 그대로 야시장이다 보니까 뭐 길거리에서 먹는 느낌.
예.
그래서 여기 뒤에 보시면 사실 성수대교 모티브로 했는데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고요. 이게 달인지 뭔지 느낌.
어.
아, 예, 저도 듣고도 모르겠는데.
그래서
<laughs> 사장님, 이게 첫 사업이신가요 혹시?
네, 맞아요. 이게 중학교 때부터 알바만 안 쉬고 계속 했거든요.
그 전에 뭐 하셨어요?
그때 이제 처음 패스트푸드점부터 시작해가지고 제가 스무 살 때 학교 다니면서 알바는 술집에서 했거든요.
네.
일하는 것도 재밌고 손님들이랑 얘기하는 것도 재밌고 막 이러다 보니까 나중에 꼭 술 장사를 한번 해봐야지. 항상 꿈은 자영업자의 꿈을 있었는데 군대도 다녀오고 회사도 다니다가 네, 원래는 예물 상담하는 상담에서 했습니다.
아, 일반 회사원 분이셨어요? 네. 어, 청담에서.
네네. 이제 네.
어, 아, 그래서 손에 이런 게 과하게 끼셨네요.
어.
<laughs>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어, 그걸
아, 아.
네.
하시다가
스무 살 때 일하던 술집 사장님이 술집을 하고 계셨어가지고 뭐 쉬는 김에 거기서 일 좀 해볼까 이렇게 하다가 열심히 하니까 매니저로 일하다가 제 장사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딱 들어서 네.
음.
여기가 아예 역세권이잖아요. 창업 비용이 엄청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
한 오억, 사, 오억 정도 들지 않았나. 그래서 사실 지금 제 나이에 큰 가게를 할 수 있는 뭐 여력이 없다 보니까 대출도 많이 받고 막 이렇게 해서 진짜 엄청 힘들게 오픈을 해서 하고 있죠.
어. 네. 이 안주 선정 이런 것도 다 사장님이 하신 거예요? 네.
처음엔 저희가 분식 컨셉으로 갔었어요. 분식에 누가 술을 먹어. 근데
어,
어.
저는 그걸 깨고 싶어서 했는데 왜 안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안 깨져.
분식을.
아, 구나.
네. 그래서 메뉴를 전체적으로 싹 바꾸고 어, 삼겹살 이게 있는데 만 구백 원이거든요.
지금 뭐 안주 뭐뭐 있는지.
이백오십 그램 나와요. 크게 통삼겹으로. 겉바속촉. 왜냐면 저희가 고기를 구워주는 기가 있어서.
어. 아, 그걸 또 구매하신 거예요?
네.
어.
아, 그런 기계는 한 얼마예요?
칠백만 원 나오네요. 네.
아, 그거 뭐 아예 투자를 그냥 아낌없이 하셨네.
와.
네, 그게 어떻게 보면 나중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음.
이게 금액이 좀 혜자인데요.
네, 맞아요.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이십 대 손님들 삼십 대까지 사십 대 뭐 이렇게까지도 오셔가지고 너무 좋아하시는. 일단은 저희 장점이 뭐냐면 프랜차이즈 술집에서는 밀키트 이런 걸 쓰는데 저희는 처음부터 끝까지 완전 조리를 해서 나가거든요.
네. 네.
네, 그래.
수제라고 봐야겠네요.
네, 네, 그쵸.
본인 주방장님 직접 하시고.
네, 사실 프랜차이즈화를 하려면 편하게 할 수 있는 걸 해야 되긴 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아직까지는 제 곤조라고 할 수 있는.
그렇죠. 네.
그 젊은 나이에 어떻게 이런 마음가짐을.
네네. 돈 때문에 그랬다고 해야 되나? 어릴 때 막 좀 힘들게?
그래서 어릴 때부터 알바하고 하신 거예요?
네, 약간 꼭, 네.
효자였네요. 여긴 혜자고요.
<laughs> 네, 맞아요. 근데
이와쿠에 효자하면 반칙이거든요.
네.
아, 예.
누구 닮았다는 소리 들어봤어요?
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네.
겠는데.
그렇죠.
네,
음,
보통 그렇게 얘기
네.
그쵸, 그쵸.
시작하죠.
아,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러긴 해요.
<laughs> 아니, 아, 괜찮아.
아, 진짜 못 말하겠어요, 진짜로. 진짜 제가 이거 절대 아니지만 정해인.
정해인.
네.
그래지, 그래지.
아.
그, 그게 좀 요즘에 좀.
그래서 머리도 좀 정해인 컷을 좀 하신 게 있지 않나요?
어, 아니요.
아닌가요?
근데 이거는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정해인보 제가 이 머리 오래 했거든요.
어. 어. <laughs> 그 여자 손님이 번호 물어본 적 좀 덜어 있을 것 같은데요?
물어본 적. 어, 가끔 있어요.
에피소드 살짝. 예.
손님과의 관계는 확실하게 있, 있는 편이에요. 네.
어. 원래 요리에 관심이 있었어요?
안 그런 관심은 있는데 제가 하지를 못했어요. 메뉴를 공부하고 하다가 맛은 내겠지만 어디서 부족하거나 뭐 이런 거는 제가 못 잡겠는 거예요.
응.
그런 부분은 이제 조언도 구하고 음식들이거든요.
요리는 주방장님이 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제가 처음에는 저 혼자서 주방도 하고 홀도 하고 막 이렇게 하다가 인기가 조금씩 생기다 보니까 이제 혼자서는 절대 할 수가 없다.
어. 어.
음.
그냥 실장을 하나 고용을 했죠. 종류.
진짜 많다, 메뉴가.
네, 진짜 많아요. 통삼겹 안에 들어가는 김치찌개거든요.
예.
오.
이게 진짜 맛있어요.
어, 이거 맛있겠다, 이거.
근데 저는 이거 반응이 근데 저는 이 김치찌개 진짜 어, 너무 맛있고
사장님 뭐예요? 원픽. 어. 오.
근데 사장님이 이렇게 젊으신데 직원분들은 사장님보다 다 어린가요?
괜찮아요. 네. 저랑 비슷한 친구들도 있고 저보다 어린 친구들도 있고 있고
음.
아, 직원이 몇 명이에요, 대략?
한데 총, 총 일곱 분입니다. 그렇게 한데.
인건비만 해도 엄청 나가겠네요.
네, 사실 인건비 부분에 있어서 좀 아끼기가 싫은 부분도 있어요. 손님들이 소중한 사람들인데 신경 못 쓰고 바로 먹어야 되는 늦게 갖다 주거나 이런 부분들을 놓치기 싫어서.
이런 마인드는 어, 어디서 배우, 배우신 거예요?
예.
아니요, 하면서 느꼈어요.
어.
진짜 제가 술을 먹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손님들의 마음을 제 마음으로 생각하는 거죠.
이벤트도 하네요.
네, 이거는 뭐 다른 가게 다 있긴 한데 <laughs> 에스엔에스 이벤트. 어.
지금도 여기가 너무 이쁘게 나와요, 사장님.
아, 진짜요?
네.
예.
음, 여기 조명이 좋아요.
사장님 너무 이- 이쁜데요?
저 예, 예쁘다고요? <laughs> 예쁘.
주당 이벤트 막 이런 것도 하시던데요?
아, 네네, 맞아요.
뭐, 뭐, 예.
이벤트가 진짜 많아요. 매달 일 일부터 말일까지 그 병수를 기록을 해서 일, 이, 삼 등을 매기는 겁니다.
예. 일 등이 얼마예요?
현금 이십만 원.
와.
와, 사장님 대단하신데?
받은 날에 그 돈을 다 써요, 여기서.
야, 이거 사장님이 되게 똑똑하시다.
아, 저희 직원들도 다들 장사에 관심 있고 이런 친구들이 모였다 보니까
어.
음.
좋은 아이템들 나오고.
그치, 혼자 하는 건 없어.
네, 맞아요. 뒤에 여자친구 없습니다.
여자친구 있으신가요?
여기가 제 여자친구인 것처럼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아, 비티에스가 팬이 여자친구다 뭐 얘기하는 것처럼.
그렇죠.
네.
약간 그런.
<laughs> 사장님은 됐을 때랑 어떤 많이 다른가요?
제가 여기 있을 수 있던 이유가 모든 가게 일하면서도 그냥 제 가게처럼 일했던 것 같아요. 매출 같은 것도 원래 알바나 뭐 직원들은 신경을 크게 안 쓰지
음.
네.
않는데 저는 뭐 전년도 매출 좀 알려달라 해서 제가 오고 나서부터 매출이 올랐나 막 이런 거 계속 확, 확인도 해보고.
그렇죠. 어.
코로나 때 내 의지와 상관없이 일을 못했잖아.
맞아요. 진짜 예, 진짜 이 상태였어요.
이렇게 비어있을 거 아니에요.
완전히. 제가 전에 있던 술집은 막 하루에 천만 원도 팔고 막 이렇게 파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돈이 쉬워 보였어요. 막상 차리니까 막 하루에 십만 원, 이십만 원 이렇게 팔았으니까 처음에는 집에서 맨날 스트레스 받아 하고 막 그렇게 했었는데 조금씩 올라와 주면서 지금은 옛날에 제가 생각했던 그런 매출까지도 생각을 하고,
어. 어.
도달했어요.
그 매출은 아닌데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감사하죠, 진짜.
어. 눈물도 흘리고 막 그러잖아요.
예, 그쵸. 막 눈물이 없어가지고 흘-, 흘리진 않는데,
어, 아.
네, 그냥
네.
<laughs>
흘- 흘렸다고 해주시겠어요?
네.
<laughs>
살짝 한, 그러니까 맺혔어요. 눈물이 맺혔는데 그런 거 있었어요. 주변 사람들이 자영업자 왜 하냐.
어.
게다가 이 시국에. 저는 오히려 그거 들으면 피가 끓어요. 막 진짜.
어.
어, 그럼 지금 최대 매출 찍은 건 얼마 정도예요?
이번이 처음으로 이제 제대로 장사를 해본 거여서
음. 네.
네.
이번 달 팔천.
아.
와, 버티니까 그 소- 너무 힘들었을 때는 그러면은 얼마?
네, 되더라고요. 거의 뭐 천만 원?
여기 월세 얼마예요?
천이면은
여기 대략적으로 얘기하면 거의 뭐 천만 원 돈 나오죠.
어.
그래서 천만 원 벌면은 진짜 그냥 큰일 나는 거예요.
어, 사장님 단체 손님 온 거예요?
네, 지금 아홉 분 오신 것 같아요.
어, 벌써 이 시간에요?
네, 네.
아, 단골이신가요 혹시?
어, 네, 몇 번 오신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사장님 유튜브 촬영 왔거든요.
네.
예. 여기 막짱야시장 맛있나요? 아, 뭐가 제일 맛있어요?
화채?
아, 진짜.
화채요?
아니, 화채 있어, 화채 있어.
아니, 아까부터 삼겹살 말씀하셨는데 화채가 제일 맛있어요. <laughs>
이렇게 손님 오실 때가 제일 행복하신가요?
네, 너무 행복해요. 마스크 좀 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게 마스크 내리는 거 보는 거는 본인인지 확인하는 건가요?
네, 네, 맞아요.
이게 내렸을 때 너무 달라서 좀 놀란 적 있으신가요?
네. 어, 가끔 웃긴 표정 지는 분도 계셔가지고, 네, 막 입 벗었는데 막 앞니 이렇게 내밀고 계시거나 괜히,
아, 그래요? 아, 진짜? 어. 어.
아, 일부러 웃기려고?
네, 괜히 웃기려고 장난치려고.
아.
근데 그런 건 재밌죠.
어.
어, 혹시 할 수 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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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어. <laughs>
못하나요? 아, 검사 철저하게 하시네요.
네, 여기선 진짜 술집은 특별히 각별히 해, 잘 해줘야 돼요.
어. 음. 아, 되게 능숙하시네요. 이러- 이러시는 게.
아, 그럼요. 네, 처음엔 저 혼자 일했으니까요. 지금까지 했던 직업들도 거의 다 사람을 만나는 직업이었기 때문에
네.
아, 연인끼리 왔었다가 바뀌어서 오시는 분들도 있나요?
필수적으로. 네. 아, 있어요.
<laughs> 아, 있어요.
아, 그, 그게 <laughs> 공식인가요, 늘?
네. 근데 지-, 근데 이제 아는 척하기도 뭐하고.
아,
근데 아, 여성분인데,
남자분인가요?
아, 귀엽잖아요.
근데 여성분은 저한테 와서 엄청 친자, 친하게 인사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음.
이렇게 해서, 아, 근데 <laughs> 그렇게는 안 해요.
안녕하세요. 오늘 또 바뀌었어요.
그냥.
어, 주문 들어왔나요? 어?
네, 지금 들어온 겁니다. 치즈 닭갈비 사이다 들어왔네요.
술을 주문 안 하시는 분들 있어요?
있어요, 계세요. 여기서 식사하는 분 진짜 많아요.
맛있나 보네요, 안주가 진짜.
네, 그런 부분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각오하실 만하시네요.
아, 그런 거, 네, 그런 것 같아요. 술잔 이렇게 채워져 있는 그 앞면 다
어.
음.
보이게 저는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하고 이런 거는 되게
아, 결벽 있으세요?
아, 예.
결벽은 없어요.
<laughs>
실장님은 원래 요리를 하셨던 분이세요?
네,
요리하시다 보면 언제가 가장 뿌듯하세요?
손님들이 맛있게 드실 때가 제일 뿌듯하죠.
화나신 거 아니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원래 주방이 이렇게 청결한가요?
너무 중요한 부분이다 보니까 그거는 놓치면 안 돼서 엄청 쪼기도 하고
그, 네.
음.
그때 좀 이런 위생 청결 부분에서는 화도 많이 내요.
음.
아, 이게 그 기계인가요?
네, 맞아요.
아. 아, 이렇게 놔두면은 알아서 맛있게 구워요?
네. 네, 시간 맞춰서 잘 구워요.
어. 오.
누르는 압력, 굽기 시간도 저희가 계속 연구해서 맞춘 거라.
시간도 절감되고 참 좋겠네.
네, 처음엔 얘가 저희 실장이라고 했었어요. <laughs> 실장이 없을 때.
이게 촬영이라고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죠?
아, 절대 아니에요. 무조건 이렇게.
진짜 회자다 이거.
수고하셨습니다.
사장님 어떤 마음으로 저희한테 출연 신청하셨어요?
일단 버티다가 성장한 모습, 자영업자들한테 힘이 되고 싶어가지고
아,
막짱 이야기 홍보보다 그게 더 우선이었어요?
일단 저는 그래요.
기억에 남는 손님 있을까요?
꽃 선물 해주는 손님들이 있어요.
꽃?
네.
프로포즈 아니에요?
아, 그거 모르겠습니다. 근데 처, 처음에는 혼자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맨날 뛰어다니고 막 이런 모습이 통했던 걸 수도 있어요.
음,
네.
어,
네, 힘들다가도 그것만 생각하면 엄청 할맛 나죠.
행복하겠다.
어.
그 부모님께서 걱정 많이 안 하셨어요?
네. 엄청 반대하셨어요. 다른 사람들 잘 때 일하고 이러다 보니까 쉬운 일이 아닌데 왜 출장사를 하냐.
음,
음.
지금은 엄청 응원해주고 계세요.
음, 그게 일 년 만에 보상을 딱 받았네요.
어떻게 보면 되게 빨리 찾아왔다 행운이.
음.
되게 고생하면 되긴 됐네 이런 마인드가 있죠.
그 최종 꿈이 뭐예요?
마지막 꿈은 그거예요. 진짜 제 밑에 여러 계열사를 둔
아, 아니, 기업일, 어.
하고 싶어요. 네. 그냥 아, 네.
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모든 자영업자님들 저처럼 희망 잃지 마시고 다 같이 행복한 세상이 됐으면 좋겠어요.
음.
자영업자분들 화이팅 하십시오.
아,
<laughs> 저 오늘 이렇게 촬영해 보셨는데, 어, 좀 어떠셨어요?
네. 엄청 편하게 해주셔서 역시 너무 편하게 해주셔서
제가 약간 만만한 스타일이라서 편, 편하죠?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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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다음에 더 성장해서 또 뵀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저희 사장님입니다 보고 왔어요. 이러면은 예.
아, 그러면 서비스 무조건 드립니다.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네, 안녕. 수고하세요.